안녕하세요. 삼성전기 알림장입니다. 오늘 아침 삼성전기의 주가 흐름과 주요 뉴스를 빠르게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성전기 주가는 십일만 사천이백 원으로 전일 대비 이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장기 하락 추세가 여전하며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되고 있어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 주가는 현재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동평균선 모두 하향 곡선을 그리며 약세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저점인 십일만 사천오백 원 부근이 다시 테스트되고 있으며 이 지점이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지 못할 경우 추가 하락이 예상됩니다. 거래량도 감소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십일만 사천 원의 지지선이 붕괴될 경우 다음 지지선은 십일만 원 부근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반등 시 십이만 원의 강한 저항선을 돌파해야 추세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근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는 오늘 사만 삼천구백사십육 주의 순매수를 기록하며 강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은 삼천사백구십삼 주, 외국인은 사만 사백오십삼 주의 순매도를 보이며 여전히 주가에 부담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적 순매수량에서도 개인이 대규모 매수세를 보이고 있으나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요 뉴스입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패널과 카메라 모듈 공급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는 각각 팔천만 대, 사천삼백만 대의 아이폰 십육 시리즈용 오엘이디 패널을 공급하며 역대 최대 물량을 납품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비오이도 기본 라인업의 패널을 납품하며 한국 업체들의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애플과 삼성전자를 최대 고객으로 두고 갤럭시 시리즈의 적층 세라믹 콘덴서 엠엘씨씨와 카메라 모듈 등을 공급하며 시장 점유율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엘지이노텍은 아이폰 시리즈의 고부가 가치 제품에 대한 카메라 모듈 공급을 확대하며 매출 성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이 기의 대중 제재가 강화될 경우 중국 부품 업체와의 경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전기도 엠엘씨씨 시장 확장을 통해 미래 먹거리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성전기의 대응이 궁금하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다면 삼성전기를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추출한 무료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장을 위에 안내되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시장 변동성을 면밀히 분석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른 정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